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챙겨 먹는 음식이 오히려 몸을 해치고 있었다는 사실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침에 먹는 음식들 중에는 몸을 깨워주기는커녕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떨어뜨려 피곤하게 만들고 위장을 자극해서 불편하게 하고 장기적으로는 건강을 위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마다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음식 5가지를 아주 깊이 있게 나레이션 톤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천천히 귀 기울여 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먼저 아침 식사의 전통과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예로부터 아침밥이 가장 중요한 식사로 여겨졌습니다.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하루가 든든하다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농경사회에서는 새벽부터 들에 나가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아침밥은 그야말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었습니다. 밥, 국, 김치, 나물, 생선 같은 음식으로 한 상을 차려 먹는 것이 기본이었죠. 든든한 에너지를 채워 넣어야 하루 종일 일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로 오면서 아침 식사 풍경은 크게 바뀌었습니다. 도시 생활과 바쁜 출근길, 서구화된 식습관이 맞물리면서 전통적인 아침밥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신 빵 한 조각, 시리얼 한 그릇, 그리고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아졌죠. 또 서양식 아침 문화가 유행하면서 소시지, 베이컨, 달걀 프라이 같은 메뉴를 즐기는 분들도 늘어났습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먹는 음식이 건강을 지켜주기는커녕 오히려 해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그 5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시리얼과 달콤한 빵입니다. 아침에 바쁠 때 가장 손이 쉽게 가는 음식이죠. 하지만 시리얼 대부분은 건강식이라는 문구와 달리 설탕과 첨가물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달콤한 빵 역시 간단하게 먹기 좋지만 사실상 디저트에 가깝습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을 아침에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치솟습니다. 그리고 곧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감이 몰려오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50세 이상 중장년층에게는 이런 혈당의 급격한 변동이 당뇨병 위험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도 아침마다 시리얼이나 단 음식을 즐겨 먹는 그룹은 당뇨 발생 위험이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달콤한 빵을 먹으면 잠시 기분은 좋아지는데 금세 배가 고파지고 점심을 과하게 먹게 되는 경험 말입니다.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체중 증가, 대사증후군, 고혈압 같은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음식은 무엇일까요? 고소한 통곡물빵, 현미밥으로 끓인 죽, 따뜻한 귀리죽 같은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견과류, 무가당 요거트, 신선한 과일을 곁들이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오트밀에 블루베리와 호두를 곁들이면 혈당 조절, 뇌 건강, 항산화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소시지, 햄, 베이컨이 대표적이죠. 서양식 아침 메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가공육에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고 발색제나 방부제 같은 첨가물까지 들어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가공육을 발암물질로까지 분류했습니다. 아침부터 가공육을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혈압이 높아지기 쉬운데 아침부터 소금과 기름이 많은 가공육을 먹으면 혈압이 쭉 올라가 하루 종일 몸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공육을 주 3회 이상 먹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18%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소시지와 베이컨을 즐겨 드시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삶은 달걀, 두부, 구운 생선으로 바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 불릴 만큼 단백질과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단, 기름에 튀기듯 조리하기보다는 삶거나 찌는 것이 좋습니다. 두부는 담백하고 소화도 잘 되고 식물성 단백질이라 혈관 건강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생선은 오메가3까지 공급해 주어 혈관과 뇌 건강에 모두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공복에 마시는 진한 커피와 에너지 음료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공복에 마시는 진한 커피는 위산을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합니다. 또 카페인은 순간적으로는 정신을 깨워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피로와 불안을 더 크게 만듭니다. 특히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뿐 아니라 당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에너지 음료를 자주 마시는 젊은 층에서도 심장 두근거림, 불면증, 불안감이 크게 늘었다고 보고했는데요. 중장년층에게는 그 위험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커피를 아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공복에 진하게 마시는 습관만큼은 피하셔야 합니다. 식사 후에 연하게 마시고 하루에 두세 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체 음료로는 보리차, 현미차, 녹차 같은 은은한 차를 권해드립니다. 속도 편안하고 수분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름진 튀김 음식과 패스트푸드입니다. 바쁜 아침 햄버거나 도넛, 튀김류로 끼니를 해결하는 경우 많으시죠? 하지만 이런 음식들은 포화지방이 많고 소화가 느려 위장을 무겁게 만듭니다. 아침부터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하루 종일 속이 더부룩하고 피곤해요. 또 체내에 지방이 쌓여 비만, 지방간, 고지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패스트푸드 아침 메뉴는 대부분 칼로리가 500에서 800kcal에 달합니다. 여기에 콜라나 주스를 곁들이면 한 끼에 1000칼로리를 훌쩍 넘기는 경우도 있죠. 아침에 이렇게 무겁게 먹으면 점심과 저녁까지 불규칙해지고 대사 건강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대신 일본 전통 아침식처럼 밥, 된장국, 생선 한 토막, 채소 반찬을 차려보세요. 삶은 달걀, 채소 샐러드, 과일 한 조각도 충분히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위에 부담이 적고 소화가 잘 되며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다섯 번째는 공복에 마시는 과일 주스입니다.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사과 주스를 아침에 마시면 상큼하고 기분은 좋습니다. 하지만 공복에 주스를 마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떨어지면서 피로감이 몰려오죠. 게다가 시중에서 파는 주스는 설탕이 첨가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아침마다 주스를 마시면 당뇨, 비만, 대사증후군 위험이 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마다 과일 주스를 마시는 그룹은 비만 위험이 20% 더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나 혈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스 대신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사과 반 개, 바나나 한 개, 블루베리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해줍니다. 과일을 요거트나 오트밀에 곁들이면 맛과 영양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좋은 대체 음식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통곡물 음식입니다. 흰빵 대신 현미밥이나 귀리죽, 호밀빵을 드셔보세요. 둘째, 단백질 음식입니다. 달걀, 두부, 생선, 닭가슴살이 좋습니다. 셋째, 채소와 과일입니다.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고 과일은 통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발효식품입니다. 된장국, 김치, 요거트가 장 건강에 좋습니다.
다섯째, 따뜻한 음료입니다. 보리차, 현미차, 따뜻한 물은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대상자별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아침에 시리얼이나 빵, 주스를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현미죽이나 채소, 단백질 위주의 식사가 좋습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가공육과 짠 음식을 피하고 두부, 생선, 과일로 대체하는 게 좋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커피나 튀김 음식을 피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을 드시길 권합니다. 보관 팁도 알려드릴게요. 시리얼은 밀폐 용기에 보관하되 설탕이 적은 제품을 고르세요. 빵은 냉동 보관 후 필요할 때 꺼내 드시면 됩니다. 커피는 원두 상태로 보관하면 신선도가 오래 유지됩니다. 과일은 통째로 냉장 보관하시고 드실 때 껍질째 씻어 드시면 좋아요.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침마다 드시면 해로운 음식 5가지는 첫째, 설탕이 많이 들어간 시리얼과 달콤한 빵, 둘째, 가공육, 셋째, 공복에 마시는 진한 커피와 에너지 음료, 넷째, 기름진 튀김 음식과 패스트푸드, 다섯째, 공복에 마시는 과일 주스였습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을 책임지는 중요한 식사입니다. 그런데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조금만 바꿔보세요. 고소한 통곡물 음식, 단백질, 신선한 채소와 과일, 따뜻한 음료로 아침을 채우면 하루가 훨씬 달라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아침 습관 하나만 바꿔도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